예, 동국대학교 융합, 불교대학원 융합요가과 원격 강의를 위한 어, 초벌 자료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원격 강의로 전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서 우선은 조금 더 보태기 위해서 과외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고요. 이거는 학생분들이 부족해서 해드린다는 아니고요. 제가 전달하는 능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 능력의 한계를 느끼고 <laughs> 더 많이 보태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같이 공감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뭐 그렇게까지 하는 분들은 선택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불교 심리학 사전이요. 여기에 백십 페이지 오 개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흐리게 하는 것. 이래서 이제 그 덮개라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덮개에 대해서 요번 주 말씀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주먹을 봤을 때 이걸 덮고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안쪽에 있는 게 보이지를 않죠. 그래서 어, 요가, 특히 그 이 책에서요. 또 여기에서도 나오죠. 아사나 프라나야마 무드라 반다에서도 이제 덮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몸을 덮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요가에서는 보통 그 몸을 덮고 있는 거라고 얘기하지만 몸을 덮고 있는 거의 그 핵심에는 아뜨만이 있다거나 또는 축복, 블레싱을 받은 그 신성함이 있다거나, 그래서 그 도표가 제가 대면 강의할 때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꼭 필요하면 페이퍼로도 나누겠습니다. 몸 안쪽에 있는 그 안쪽에 있는 단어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뭐 참자아라든지 아뜨만이라든지 신성함이라든지 어, 또는 축복받은 그 힘이라든지 이렇게 돼, 밝은 빛이라든지 이너 라이트, 뭐 브라이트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요 단어는 아주 수십 가지인데 그걸 감싸고 있는 건 다 똑같아요. 그래서 뭐 신체적인 것에서부터 정신적인 것에서부터 마지막에 이거를 환희로 보기도 하잖아요. 아난다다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덮개를 덮고 있다는 건 결국은 그 신체적인 것에서부터 정신적, 심리적 이런 관계를 쭉 뚫고 들어가서 내 내면의 본래의 상태로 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그 덮개로 덮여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보물처럼 아주 소중한 부분이다. 그래서 그거를 의지를 갖고 뚫고 들어가서 아주 소중하게 볼 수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다라는 의미가 아닌가라는 그 자료를 찾다 보면서 그런 생각도 하게 됐는데요. 여기에 얘기하는 불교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오개, 마음을 흐리게 하는 것, 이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보셨던 덮개에 의한 가려져 있는 아난, 그러니까 아난다의 마음, 보통 환희의 마음, 그 환희심을 이렇게 덮게 하는 다섯 개의 덮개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해요. 그래서 좋은 것과 건전한 것을 가리고 방해가 되는 장애가, 장애 요소 다섯 가지의 마음 활동을 오개라고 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좋은 것과 건전한 걸 가려버렸으니까 그게 바로 이 기쁨의 상태죠. 그래서 그게 방해가 되는 그런 상태라고, 장애가 되는 그런 상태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거를 첫 번째는 감각적인 욕망. 그래서 어, 감각적인 욕망은 까마 찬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보통 까마 이러면 보통 업이라든지 내 행위에 있어서의 그런 것들과 연결된다고 욕망이라고 보통 보죠. 까르마를 용, 업이라고 하고 까마를 욕망으로 보는데 결국 욕망이 까르마를 만들기 때문에 까마를 넓게 보면 까르마랑 연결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넓게 확장해서 이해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적의, 게으름이나 혼침, 들뜸과 후회, 그 옆에 계속 산스크리트 나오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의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섯 개를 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이렇게 배운 항목을 책상이나 내가 보기 쉬운데 이렇게 포스트잇이라든지 붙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감각적 욕망에 내가 얼마나 집착하고 있는가. 두 번째, 적의적인 마음. 아, 저 사람 싫어. 아, 나 이 일은 하기 싫어. 짜증나, 힘들어. 이런 마음이 얼마나 있나를 좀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게으름이나 혼침, 내가 막 존다거나 게을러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거나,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건 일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모두를 사랑하라 했고 미워하고 적의감을 갖거나 밀어내는 마음을 갖지 말라고 했는데 그거를 정리하지 않고 가만히 쌓아두고 있는 게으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들뜸이나 후회, 그러니까 후회는 반성과 다릅니다. 그래서 이걸 한 스님이 화에 대한 책을 쓰셨는데 화에 후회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후회한다는 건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지? 아, 하면서 과거 시점에 내 마음을 돌려놓고 그거에다 대고 화를 내는 거거든요. 반성은 지금 현재의 나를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밝고 명쾌하게 보고 돌아서서 나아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발전적인 방법이고요. 후회라는 건 지나간 시간을 보면서 아, 그때 안 그랬으면 내가 지금 안 이럴 텐데 하는 게으른 마음도 있고요. 또 그리고 현재에 머무르지 못하는 마음도 있는데요. 이거는 들뜸과도 연결돼요. 이 들뜸은 아주 중요한데요. 들뜸은 그냥 막 들떴어 이게 아니라 좋아서 기뻐서 환희심으로 가득 찼을 때도 들떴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환희를 깨달음에 대한 환인지 욕망과 감정의 만족으로 인한 환인지, 어, 예를 들어 볼게요. 라스베가스에서 이거 땡기면 그거 다 이기는 걸 뭐라 하죠? 잭, 잭팟이라 그러나요? 잭팟이 돼서 막 환희심에 들떴다. 이거는 들뜬 어떤 거죠? 거의 약간 미친 상태죠. 근데 내가 화두를 들고 있었는데 그걸 깨쳤다. 그래서 정말 환희심에 뛰어서 어, 막 산에서 뛰면서 춤추었던 그런 선각자분들의 예화들이 막 있어요. 그 환희심과는 달라요. 그러니까 들뜸이라는 건 아주 긍정적인 들뜸도 있지만 욕망과 감정을 만족했을 때 들뜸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들떠 있는 건지를 명확하게 봐야 되는데 여기에 들뜸이 나와 있는 이유는 깨달았다, 그 단계를 넘어갔다고 해도 거기에서 들뜨는 것도 들떠서는 안 된다. 그래서 모든 선각자들이 뭐라 그러셨냐면 그냥 여여이 지나가라. 그래서 깨달음에 그냥 도달할 때까지 그냥 여여이 지나가라 라고 해요. 그게 들뜸을 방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의심인데요. 근데 이 의심에 대해서도 들뜸과 유사한 그런 예가 되죠. 모든 상황을 의심하고 모든 상황을 바라보면서 믿지 않고 넘어가길 원해요. 그래서 부처님을 보면 부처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의 의심은 아이, 내가 뭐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되겠어? 아이, 난 안 될 것 같아. 아이, 저 사람 뭐 저렇게 한다는데 되겠어? 하는 그런 부정적인 의심이에요. 그 의심에, 여기에서의 의심은 내가 불성을 갖고 있다거나 내가 불성을 갖고 있듯 모든 사람들이 불성을 갖고 있으니 그도 나와 똑같은 귀한 존재라는 걸 의심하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런 의심을 갖지 말아라. 그게 이제 다섯 개의 덮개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좋은 게 그 옆 페이지에 보면 이걸 어떻게 없애야 될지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요. 이때 대상과의 일치화에 의해서 소외감과 격리감이 채워져 감각적 욕망이 중화되고 기쁨에 의해서 적의가 용해되며 대상으로 마음을 향하는 쉼에 의해서 그래서 게으름과 졸음이 깨어나고 이완에 의해서 들뜸과 후회가 안정되며 대상을 상세하게 관찰하는 사에 의해서 의심이 풀린다. 이건 그냥 읽으시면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오 개를, 다섯 개의 그 덮개를 관찰하는 방법은, 자, 첫 번째, 그때그때 오 개, 다섯 개의 덮개가 각각의 마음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다. 그러니까 모든 행동을 행할 때요, 감각적 욕망이 있나? 내가 적의적인 마음을 갖나? 저 사람을 밀어내고 있는 건 아니야? 아, 내가 지금 너무 게으른 건 아니야?
또는 내가 지금 너무 들떴나? 아, 후회하는 마음을 갖고 있나? 내가 지금 신성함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나? 이거를 모든 상황에서 각각 다섯 번을 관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잡다한 망상이 들어올 수가 없을 거고요. 두 번째는 그 발생하는 과정을 관찰하는 거예요. 감각적 욕망이 왜 이렇게 일어났지? 내가 아, 거기에 대한 집착을 갖고 있나? 내가 프라이드를 갖고 있어서 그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하나? 내가 칭찬에 집착하나? 이렇게 보는 거고요. 적의적인 감정, 왜 내가 적의적이지? 왜 저 사람을 밀어내려고 하지? 그 발생의 과정을 첫 번째 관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왜 게을러지나? 혼침에 빠지려고 하는 이 몸의 상태와 마음의 상태는 어디부터 오는 거지? 들뜸과 후회는 내가 왜 이렇게 들떠 있지? 왜 이런 상황을 자꾸 후회하려고 해? 하는 걸 명확하게 관찰하는 게 중요하고요. 나는 왜 항상 불성이라는 걸 말로만 얘기하고 진실로 믿지 않고 삶에 실천하지 않을까라고 나 자신은 의미, 의심하되 불성에 대해서는 의심이 하지 않도록 그렇게 관찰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쭉 보고 나면 어, 발생한 것이 어떻게 관찰해서 제거되는지를 반복해서 아 이렇게 지우고 저렇게 지우고 아 요번에도 또 반복해서 지운다는 건 습관은 계속 일어나니까요. 일어나는 그 습관을 보면서 다시 그 다섯 개의 항목을 다시 정리하고 또 다시 정리하면서 그게 점점 약화되는 걸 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제거된 것이 어떠한 경우에 다시 일어나고 어떠한 경우에 다시 일어나지 않는지 끝까지 잘 살펴봐라. 내가 습관을 이렇게 움직일 때는 아, 이게 다시 일어나지 않더니 내가 요만큼 놓치니까 이 습관이 일어나더라. 그러면 조금만 더라는 걸 빼야 되겠다. 아니면 조금 더 해야 되겠다. 이거는 완전히 지워야 되겠다. 이거를 잘 살펴서 어, 이 감각적 욕망이나 적의나 게으름과 혼침, 들뜸과 후회, 의심을 하나하나 다 지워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천천히 움직이면서 삶 자체가 요가적으로 명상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고요. 어, 이때 이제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상처 입히고 싶어하는 성냄을 바라보는 동안 자기 안에, 내 안에 성남이 있다는 걸 우선은 확인하게 되죠. 그래서 감각적 욕망과 들뜸과 후회와 이건 외우세요. 게으름과 혼침과 그다음에 적의적인 마음과 의심, 이것이 내 안에 있을 때 그게 밖으로 일어난다는 걸 이해하는 것. 내 안에 없다면 그게 일어나지 않는다. 욕망이 없는데 어떻게 일어나겠으며 게으른 마음이 없는데 부지런하지 않을 수 없으며 들뜨려고 하는 내가 목표를 이루었다고 하는 개념 자체가 없는데 어떻게 들뜨며 의심하려는 마음이나 적의심이 없는데 어떻게 적의심을 갖고 의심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새기는 거예요. 이때 성냄은 나쁜 것이라고 단정하거나 억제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거는 별표겠죠. 아, 저건 나쁜 거야 라고 치부하게 되면 보지 않게 되고요. 보지 않으면 그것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음에서는 화나고 이게 정말 짜증나는데 밖으로는 억제해서 이거는 나쁜 거니까 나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을 거야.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단정짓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냥 내 마음이 일어났을 때 아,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내가 왜 화를 내지? 나를 지키기 위함인가? 내 프라이드를 내세기 위함인가? 내가 특별해야 되는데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하기 때문인가? 이렇게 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성냄이 있는 동안의 압박감과 긴장감을 있는 그대로 느낀다. 이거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나서 그 성냄이 어떻게 일어나게 됐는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떠올리고 무엇을 생각해서 성냄이 올라오는지 주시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 상황이 어려운데 내 통장을 보면서 막 화가 난다거나 일이 안 되는 걸 보면서 화가 난다거나, 그래도 그 상황에서 또 잘 되는 사람을 보면서 적의적인 마음이나 어, 시기 질투심을 갖는다거나 그랬을 때 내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고 왜 무엇을 듣고 무엇을 느끼기에 이렇게 성냄이 올라오지라고 항목을 나누어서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항목을 나누는 동안 내가 성나고 있는 이 마음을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반복에 의해서 자각적으로 성냄을 체험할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보통 이러죠. 당신 화났어요? 이러면 아니요, 안 났는데요. 화가 나 보여요? 그러면은 몰라요. 그거는 내가 왜 화가 났는지, 무엇 때문에 화가 났고 어떤 느낌인지를 명확하게 인지하지 못하니까 화가 뭉뚱그려져서 나를 덮게 되면 그 덮은 마음 때문에 화의 마음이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화의 마음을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그것을 덮개를 벗긴다. 근데 그것은 항목별로 나누어서 볼 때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성냄을 억압하는 습관은 있지만 그렇게 억압된 성냄은 일시적으로 소멸될 뿐 기회가 찾아오면 다시 발생한다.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걸 억누르고 이해하지 않고 지우지 않으면 내 안에 화가 억눌려 있기 때문에 그건 터져 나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터져 나가는 걸 보면서 이걸 어떻게 지울까에 대해서 명확하게 단계별로 반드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발 억누르지 마세요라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거든요. 한편 자각적으로 성냄을 체험하게 되면 이 성냄이 가진 힘을 사용해서 자신을 지키거나 재치 있게 자신의 기분을 상대편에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 예를 들면 이럴 수 있겠죠. 어, 수영아, 내가 저번에 얘기했는데 너가 자꾸 그랬는데 화가 나. 뭐 이렇게 심각하게 얘기하다가 이게 화가 돼서 싸울 수도 있는데 내 안에서 자각을 하게 되면 아, 내가 수영이가 이렇게 하는 게 화가 나네. 자각해요. 왜 화나지? 어떻게 화나지? 아, 이게 화낼 문제가 화, 아닌데 화가 나네. 그럼 내가 이걸 잡고 있는 문제네. 이러면은 내가 수영이를 향해서, 향해서 인상을 쓰거나 이럴 때 내가 수영이한테 이렇게 재치 있게 얘기할 수 있겠죠. 아, 내가 이게 화낼 문제가 아닌데 화를 내고 있어요. 재치가 없나요? <laughs> 화를 직접적으로 내는 게 아니라 화가 막 나가려고 하는데 아, 이거 울 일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화낼 일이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막 따라가면 그 순, 성냄의 순간은 그냥 마치 폭류하듯이 밀려갈 뿐 이거를 제어할 수 있는 제동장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잘 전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제가 더 좋은 예를 구하면 <laughs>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이 성냄은 자연스럽게 해결되어 재발하지 않게 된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면서 아, 이건 내 안에 있는 화고 대상인 수영이 때문에 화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화내는 것 자체가 이건 문제가 있구나. 그리고 이해하고 그걸 버리게 되면 그 화는 다시는 안 나게 돼요. 예를 들면 은실이가 매일 방귀를 껴요. <laughs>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근데 나는 생리적인 어떤 이해감이 없어요. 그리고 은실이의 뱃속을 이해할 수 있는 폭이 없어요. 근데 제가 내가 왜 방귀 때문에 화나지? 가만히 보니까 내 비위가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비위를 <laughs> 해결해야지 은실이의 방귀를 화, 방귀가 나의 화의 원인이 아닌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그냥 은실이가 방귀 낄 수 있는 상황을 내가 비켜나가거나 피하면 되는데 내 안의 화를 참지 못하고 그 상황에 계속 들어가면 냄새는 맡으면서 화는 나고 내 몸은 상하고 이거는 무제한 상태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은실이가 왜 방귀를 끼는지, 방귀를 안 끼면은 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성냄이 발생하는 배경을 가만히 보면 지금 방귀라고 얘기했지만 사실 감정이 일어나는 게 방귀 같은 거거든요. 이게 참기가 어렵고 감정은 방귀처럼 보이지 않지만 냄새는 정말 지독한 게 감정이에요. 그래서 방귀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방귀는 누구나 껴요. 나도 끼고 다른 사람도 끼고. 근데 방귀는 안 끼면 어떻게 돼요? 참으면, 억제하면 병 걸려요. <laughs> 감정도 똑같아요. 이거 끼면 안 돼. 방귀는 나쁜 냄새나. 그러니까 끼지 말아야지. 그리고 참으면 안 돼요. 화가 나면 나쁜 건 알아요. 하지만 죽을 때까지 하다못해 깨달은 분들도 화가 났다고 해요. 부처님도 깨닫고 나서도 마라를 보고 화를 내셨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우리처럼 밖으로 표현한 게 아니라 이해하신 거죠. 그리고 연꽃의 물처럼 그냥 떨어뜨리신 거거든요. 스톱.